음, 문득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나도 저기에 서고 싶다. <laughs> 저도 찬양대에 서고 싶은 마음. 예. 아, 교인들도 다 찬양대에 열려 있습니다. 누구든지 찬양대에서 함께 찬양할 수 있으니까 또 보셔요. 빈자리도 있고. <laughs> 아, 오늘 갑자기 아, 저도 저 찬양대 한번 같이 부르면 그런 마음, 아마도 교인들 중에 또 그런 생각이 드신다면 언제든지 찬양대 함께 예, 대원이 되셔서 예배 시간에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그러한 기쁨이 또 여러분들에게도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아, 언제나 흥얼흥얼 노래를 부르면서 반찬을 파는 반찬가게 할머니가 있었습니다. 단골 손님이 할머니에게 질문합니다. 할머니는 걱정 근심이 전혀 없으신가 봐요. 제가 보기에는 가게도 잘 안 되는데. 천만에요. 사람에게 걱정 근심이 없을 수가 있나요? 내게도 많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매일 기쁘게 사실 수가 있어요? 그건 내 인생에 삼 일의 비밀이, 비밀을 가지고 살기 때문입니다. 삼 일의 비밀이라니요. 삼 일의 비밀이란 걱정거리가 생길 때마다 하나님께 기회를 드리고 삼 일을 기다리는 것인데, 무덤에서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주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때론 숫자대로 삼 일이 아닐 수 있지만 주님의 부활 원리는 늘 동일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떤 문제가 있더라도 삼 일 부활의 능력을 믿기 때문에 소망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라고 말을 했답니다. 오늘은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입니다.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사탄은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승리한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사탄의 기쁨도 승리도 고작 삼 일 뿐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셔서 모든 것을 바꾸셨습니다. 실패에서 승리로, 눈물과 슬픔에서 기쁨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죽음에서 부활로 바꾸시는데 삼 일밖에 안 걸렸습니다.
오늘 부활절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도 이 삼 일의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시간과 날을 계산해서 꼭 삼 일 못 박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가 되면 여러분에게도 바꾸어 주시는 은혜, 고치고 회복시키시는 은혜, 되게 하시는 은혜, 부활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는 삼 일의 은혜가 있습니다. 그것을 믿고 인내와 소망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일 절에 보시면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안식 후 첫날 새벽, 안식일은 토요일 후 첫날 새벽, 주일 새벽을 말합니다. 이 여자들이 그럽니다. 이 여자들이 누군가 하면 이십삼 장에 나옵니다. 이십삼 장 오십오 절 오십육 절에 보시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습니다. 아리마대 요셉이 빌라도에게 요청해서 자기 돌 무덤에 시신을 모십니다. 이것을 지켜보던 여인들이 있었습니다. 여인들은 예수님이 죽으신 후 바로 안식일이 시작되었기 때문에 예수님 시신의 향유를 바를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안식 후 첫날 주일 새벽에 향유를 바르기 위해서 무덤에 갔습니다. 그런데 돌 무덤이 굴려 옮겨져 있었습니다. 무덤 안으로 들어가 보니까 예수님의 시신은 보이지 않습니다. 근심하고 있을 때 두 천사가 나타나서 여인들에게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그 두 가지 내용이 오 절 육 절 말씀인데요. 우리 오 절 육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아멘. 첫 번째는요, 예수님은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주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증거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너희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라고 했습니다. 갈릴리에서 무슨 말씀을 하셨느냐? 칠 절에 설명을 합니다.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요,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 부활하실 것을 미리 예언하셨는데 그 예언의 말씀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천사는요, 예수님의 부활의 근거를 주님의 말씀에 두고 있습니다. 천사는 여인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을 다른 곳으로 증거하지 않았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보여주지도 않았습니다. 말씀에 근거해서 예수께서 부활하셨고 부활하신 주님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팔 절에 보시면요, 여인들의 반응이 나옵니다. 저희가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기억이 났습니다. 여러분, 기억이 났다는 것은 먼저 말씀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들은 말씀이 이제 기억이 나는 것입니다. 맞아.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십자가에 죽지만 삼 일 만에 다시 사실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때 우리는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지만 이 말씀이었구나, 이 뜻이었구나. 여인들은 주님의 말씀이 기억이 납니다. 기억이 나고 그 말씀이 믿어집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지는 못했지만 주님의 부활이 믿음으로 다가왔습니다. 믿게 되었습니다. 너무 기쁘고 흥분되고 놀라고 떨리는 마음으로 제자들에게 달려가서 전해주었습니다. 근데 십일 절에 제자들의 반응이 나옵니다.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였더라. 허탄한 듯이 들렸다. 어처구니 없는 말로, 헛된 소리로, 허튼 소리로 그렇게 들려서 믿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인들이 제자들에게 전한 것은 자기 말이 아닙니다. 천사가 전해준 말을 그대로 전했습니다. 감격과 기쁨을 가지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도 기억하라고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라고 전했는데 제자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여인과 제자들의 차이는 어디 있습니까? 말씀 기억의 차이가 있었고 또 말씀에 대한 믿음의 차이였습니다. 여인들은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했습니다. 기억한 말씀을 예수님의 부활과 연결시킵니다. 이해가 됩니다. 깨닫게 됩니다. 보지 않았지만 부활 예수를 믿습니다. 말씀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요, 말씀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여인들이 전하니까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하신 말씀이 기억이 났습니다. 기억이 났는데도 그 기억난 말씀이 믿음이 되지 못했습니다. 말씀 믿음이 없었던 것입니다. 여인들처럼 말씀에 대한 믿음이 있을 때는 부활신앙이 될 수 있지만 제자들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말씀에 대해서 기억하라, 믿어라 하더라도요, 말씀에 대한 믿음이 없으면 제자도 부활신앙을 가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모여있는 곳에 나타나셨습니다. 그때 제자 도마가 없었습니다. 나중에 도마가 나타났을 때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고 여기에 오셨다고 말을 했는데 전혀 믿지 않습니다. 한 명의 제자가 말한 것이 아닙니다. 열 명의 모든 제자가 도마에게 달라붙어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았기에 놀라움과 기쁨과 감격으로 큰 소리로 믿지 않는 도마에게 화까지 내면서 말을 전해줬는데 믿지 않는 것입니다. 도마가 말합니다. 이십오 절에 예수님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 보지 않고는 나는 믿지 못하겠다. 도마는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본 여인들이 증거한 것도 믿지 않았고 지금 모든 동료 열 명의 제자들이 말하는데도 믿지 않습니다. 보겠다는 것입니다. 팔 일 후에 예수님께서 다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도마에게 한 말 그대로 예수님께서 전합니다. 이십칠 절에 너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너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어라. 도마가 얼마나 부끄럽겠습니까? 얼마나 죄송스러웠겠습니까? 자기가 자신 있게 한 말 그대로 주님께서 되풀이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무 미안하니까 도마가 나의 주님이십니다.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고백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구 절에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보지 못하고 믿는 사람은 누구를 말합니까? 말씀 믿음을 가진 사람은 복 있는 사람이라고 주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팔 장에 보면 한 백부장이 자신의 종이 중풍병으로 괴로워하니까 예수님께 나와서 종을 고쳐달라고 간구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 집에 가서 고쳐주리라 말씀합니다. 그래서 백부장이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이 내 집에 오시는 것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습니다. 말씀만 하셔도 내 아인이 낫겠습니다. 백부장은요, 예수님께서 말씀만, 명령만 하셔도 문제가 해결되고 치료받겠다라는 말씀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이 백부장의 말씀 믿음을 보시고 이스라엘 중에서 이만한 믿음을 본 적이 없다고 백부장을 칭찬해 주셨습니다. 백부장에는 말씀 믿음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말씀 믿음이란 예수님께서 말씀하셔야지 이루어진다는 믿음, 예수님께서 복을 주셔야지 복 받는다라는 믿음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자기 노력과 성실을 생각합니다. 내가 노력하고 성실하면 건강해질 수 있고 잘할 수 있고 잘 될 것이다 생각합니다. 일반적으로 가지는 생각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내가 아무리 해도 안 된다는 생각을 갖습니다. 주님께서 함께해 주셔야 되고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지 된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말씀 믿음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에 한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나와서 꿇어 엎드려서 요청합니다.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이 나병 환자의 간구는요, 논리적으로 잘 맞지 않는 말입니다. 병고침을 간절히 원하는 사람은 본인입니다. 주님, 내가 고침받기를 원합니다. 고침받고 싶습니다. 고쳐주십시오. 이것이 맞는데 원하시면 주께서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나병 환자가 이렇게 말을 하는 이유는요, 지금까지 나병에서 고침받기 위해서 자기가 온갖 수단, 방법 다 동원해 보았습니다. 아무리 소망하고 아무리 노력하고 그래도 손 하나 깨끗해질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무능력하다는 것을 알고 모든 방법이 소용없다는 것을 알고 이제는 주님께 나와서 주께서 원하셔야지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이렇게 고백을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원하셔야 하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치료받는다, 해결받는다는 이 믿음, 이 믿음이요, 말씀 믿음입니다. 여호수아 삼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기 위해서 요단강을 어떻게 건너가야 할지 구체적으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먼저 제사장이 언약궤, 이 법궤 말씀을 들고 요단강에 들어가라. 그리고 백성들은 그 언약궤 뒤를 따라가는데 언약궤와 백성들 사이의 거리를 이천 규빗, 약 구백 미터 거리를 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거리를 두게 하시는 이유는요, 거리가 있어야지 백성들이 언약궤를 볼 수 있고요, 또 뒤따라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백성들은 목적지는 가나안인데 요단강을 건너가는데 가나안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언약궤를 보고 따라가면 하나님께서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을 하셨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세상에서 살아갑니다. 세상에 살고 있지만 세상의 현실만을 보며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그리스도인은 세상 속에서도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현실을 기준으로, 현실을 기준으로 삼고 살아가면요, 만약에 현실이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가 넘어질 수 있고 하나님을 원망할 수 있고요. 현실이 편안하고 행복할 때는 하나님 없이도 된다는 생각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말씀을 기준으로 삼고 살아가면요, 힘들고 어려울 때 말씀을 의지하면서 예수님께 간구할 것이고, 평안하고 행복할 때는 말씀대로 성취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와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세상에서 현실만을 보며 살아갈 수 없습니다. 말씀을 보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말씀 믿음입니다. 말씀 믿음이 있으면 목적은 뒤따라옵니다. 은혜도 뒤따라오고 또 복도 뒤따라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보아야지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 아닙니다. 말씀, 언약궤를 보고 뒤따라가니까 가나안이 주어졌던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천국, 말씀 믿음을 가지고 말씀을 보고 따라갈 때요, 그것은 뒤따라오는 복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 믿음은요, 말씀의 중심 이동을 하는 것입니다. 결혼을 하면은 중심 이동이 바뀝니다. 남편은 아내에게 중심 이동하게 되고 아내는 또 남편에게 중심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럴 때 행복한 가정이 되는 것입니다. 결혼해서 이제 아이를 놓습니다. 그러면 중심 이동이 아이가 됩니다. 아이에게 먹여주고 씻겨주고 교육시키고 시간과 에너지 중심을 자녀에게 둡니다. 그럴 때 아이가 바르게 자랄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건강한 믿음이 되려면, 우리의 신앙이 행복한 신앙생활이 할 수 있으려면요, 말씀의 중심 이동을 해야 됩니다. 세상을 향했던 그 중심, 내게 향했던 그 중심을 주님께 이동시키고 말씀의 중심 이동을 할 때요, 우리가 건강한 성숙한 신앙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인은요, 본문에 나오는 여인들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 부활의 소식에 중심 이동을 시켜버립니다. 자기 이성, 지식 다 내려놓고요, 그게 중심 이동을 해버리니까 부활신앙, 부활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은요, 부활의 소식을 듣습니다. 그런데도 그 부활의 소식의 말씀에 중심을 이동시키지 못합니다. 오히려 부활의 소식을 자기 이성과 경험과 지식의 중심 이동을 시켜버리니까 부활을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동물은 본능으로 살아갑니다. 불신자들은 자기 이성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으로, 말씀으로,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사람에게 이성이 없으면 죽는 사람이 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에게도 말씀 믿음이 없으면요, 영적으로 죽어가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말씀 믿음이 있으면 그 말씀 가운데 행하시고 이루어 나가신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고 믿는 사람, 보고 믿는 사람은 보는 것만을 경험하게 됩니다. 보고 믿으니까요. 그러나 말씀 믿음을 가지는 사람은 말씀의 세계, 영적 세계를 보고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 믿음을 소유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 믿음으로 확고한 믿음을 우리가 가져야 됩니다. 여인들은 말씀 믿음을 가졌고요. 두 번째로는 끝까지 믿음을 가졌습니다. 여인들은 부활의 소식을 처음 듣습니다. 부활의 예수님을 처음 목격합니다. 마태복음도 마가복음도 요한복음에도 여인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처음 목격했다고 기록을 합니다. 여인들이 부활의 주님을 처음 목격한 이유가 뭘까? 끝까지 주님과 함께 했기 때문입니다. 이 여인들은 예수님께서 북쪽 갈릴리 지역에서 사역하실 때 함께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 어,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내려오셨을 때도 여인들이 함께 했습니다. 여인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도 현장에 있었고요. 아리마대 요셉이 예수님의 시신을 자기 무덤으로 모실 때도 곁에서 지켜보았습니다. 죽은 후에 시신의 향품을 바르기 위해서 무덤으로 향해 갔고 주님의 시신이 없어졌는데도 무덤 옆에 있었습니다. 여인들은요, 예수님의 사역에도 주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에도 죽은 후까지 끝까지 함께했습니다. 이 끝까지 믿음이요, 부활의 예수님을 처음 만나는 기쁨과 복이 되었던 것입니다. 제자들은 달랐습니다. 예수님께서 왕성하게 공생애 사역할 때는 함께하였지만 예수님이 잡힙니다. 십자가에 달릴 때는 배반하고 다 도망갑니다. 끝까지 믿음이 되지 못하니까요, 주님의 부활도 받아들일 수 없었던 것입니다. 끝까지 가는 믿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육 장에 여리고 성이 무너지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십 년 만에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갑니다. 처음 만나는 여리고성을 점령하기 위해서 말씀대로 매일 육 일 동안 한 바퀴씩 돌아야 했고요. 칠 일째는 일곱 바퀴를 돌아야만 했습니다. 백성들이 여리고성을요 매일 한 바퀴씩 육 일 동안 돌았지만 여리고성은 아무런 변화가 없었습니다. 칠 일째가 되었습니다. 일곱 바퀴를 돌아야 했습니다. 여섯 바퀴까지 돌았는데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어떤 변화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끝까지 일곱 바퀴 다 돌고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불고 백성들이 온 함성을 부르니까 지를 때 여리고가 무너졌던 것입니다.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던 여리고성이 마지막까지 끝까지 순종하니까 무너지는 기적을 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기적과 은혜는요, 끝까지 마지막까지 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정 기간은 순종할 수 있습니다. 일정 기간. 일주일 한 달 마음 먹으면 새벽 제단 쌓을 수 있습니다. 몇 년 주일 예배 드릴 수 있고 또 우리가 주신 직분을 가지고 봉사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도 귀한 믿음입니다. 네, 여러분, 더 끝까지 간다면, 더 끝까지 믿고요, 더 끝까지 봉사하고 끝까지 변함이 없으면 더 신실한 믿음이 되고 더 귀한 믿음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믿음, 여러분이 드리는 이 예배, 여러분의 그 봉사, 직분, 찬양 끝까지 가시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가는 믿음, 끝까지 가는 예배, 끝까지의 그 말씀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가기 위해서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지루함도 극복해야 됩니다. 지겨움도 극복해야 됩니다. 환경도 극복해야 됩니다. 자기 생각도 내려놓을 때요, 끝까지 갈 수 있습니다. 일만 시간의 법칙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미국 콜로라도 대학교 심리학자 앤더슨 에릭슨이 처음 사용한 말입니다. 어떤 분야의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최소한 일만 시간의 훈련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일만 시간은 매일 세 시간씩 훈련할 경우 십 년 걸리고요. 매일 열 시간 훈련하면 삼 년 걸립니다. 세계적인 바이올린 연주자와 아마추어 연주자 간의 실력 차이는 어디서 나오느냐? 연주 시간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머리가 좋은 사람, 재능이 많은 사람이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인내와 지루함과 지겨움을 잘 견디는 사람, 끝까지 가는 사람이 성공한다는 것입니다. 신앙은 마라톤입니다. 마라톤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완주입니다. 기록이 저조해도 괜찮습니다. 사십이 점 일구오 끝까지 달려서 결승점에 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체력이 좋고 재능이 있고 기록이 좋고 반짝 잘 뛰어도요, 중도에 포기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끝까지, 마지막까지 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요약하겠습니다. 여인들은 천사로부터 부활의 소식을 듣습니다. 믿습니다. 부활 신앙을 가졌습니다. 가장 먼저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는 기쁨이 있었습니다. 여인들에게는 말씀 믿음이 있었고 끝까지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에게도 말씀 믿음과 끝까지 믿음이 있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말씀 믿음으로, 말씀으로 듣고 믿고 말씀의 중심 이동시키고 말씀으로 행하시는 주님의 그 일들을 경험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 믿음으로 오늘 부활절 예배에 참여함을 통해서 주님이 부활하신 것을 고백하고 우리의 입술로 우리가 믿을 뿐만 아니라 그 부활의 주님을 만나는 그 기쁨이 여러분에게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믿음입니다. 믿음의 인생 다 할 때까지, 바울의 고백처럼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마칠 때까지 이 끝까지 믿음 안에 예수 안에 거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부활주일은 우리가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죽고 다시 영적으로 살아나는 주일입니다. 다시 생명을 얻는 주일, 다시 시작하고 다시 회복하는 주일이 부활주일입니다. 부활주일을 보내면서 여러분 부활신앙을 가지고 다시 시작하시고 다시 일어나시고 다시 회복하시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부활주일에 부활신앙으로 영적 생명을 얻은 자로 이제는 부활의 예수와 함께 말씀과 함께 다시 믿음의 여정을 힘차게 시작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